안녕하세요, 치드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라콘콘 일상 부문 베스트를 받아서 제가 20만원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20만원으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나중에 길코를 잔뜩 사서 길드 반지를 지르는 방법도 있지만 아무래도 로얄이죠. 로얄밖에 없지. 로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로얄강을 <laughs> 한번 새해 액땜도 할 겸 해서 한번 질러보려고 합니다. 그게 계산을 해보니까 20만원이면은 12,000원짜리 요거를 한 60묶음 살 수, 아, 60묶음 맞나? 아닌데? 16개 해서 160개를 살 수가 있더라고요. <laughs> 160개 까면 대체 펫이 몇 개가 나올까요? 160개 까봅시다. 혹시 몰라 펫 하나쯤 나올지. 로얄 상자 저게 30번이죠? 30번이 렉스 나오고 벨라 나오고 버블버블 나오고 티비. 저 네 마리 다 없어요. <laughs> 아니, 뭐야? 나 진짜 네 마리 다 없네? 스프링 나오고 나머지는 우리가 아는 그것들. 렉스, 벨라, 버블버블, 티미. 오케이. 자, 그러면 사봅시다. 약간 다시 라테일한테 돌려주는 기분이다. 고, 아이, 3,900원 갖고 있었거든요. 아, 100원 모자라네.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네, 160개. 아, 이번 달 구매 보너스 조금 바뀌었더라고요. 아, 160개를 까는 날이 오다니 내가 진짜 이로 옮기자. 갑니다. 오, 시작부터 보스 데미지? 속마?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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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펫 한 마리만 주십시오. 펫 한 마리만 주십시오. 아이, 잠시만. 어우, 어우, 손 떨려. 펫 한 마리만 주십시오. 선생님, 펫 한 마리만 주십시오. 아, 60개 깠는데. 아이, 수각이네. 아, 속마 그만 나와봐. 펫 한 마리만 펫 한 마리만 달라니까? 에이, 설마. 아이, 안 해. 아, 이놈의 스킬 습득서 진짜. 그림자 스킨, 아이. 수각. 어! 야! 떴다! 야, 렉스 떴다! 야, 저기 스크린샷. 와, 렉스! 와! 나머지 30개 아주 빠른 속도로 가겠습니다. 와, 160개 까고 렉스 하나면 성공했다! 성공했다! 진짜 성공했다! 와! 자, 여러분, 렉스는 최대 최소 데미지 퍼센트 B 가이드북 펫을 봅시다. 최대 최소 데미지 B 렉스. 네, 중복되는 게 없죠. 중복되는 게 없어요. 아! 아! 미쳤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하품을 하네요. 예쁘네요. 어디 갔지?
여러분, 로얄 160개를 까서 정산을 하고 싶은데 개수는 조금 이따가 세어보고, 아무튼 렉스가 한 마리 떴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깜빡했네. 이거 안 깠네요? 이건 뭐, 올마이티. 다음에 데빌 뭐라고? 데빌 레비 클락. 이런 모습이네요. 아, 나침반도 좀 빼자. 아, 그 다음에 이거 종이 비행기 데미지 스킨 볼까요? 이거 괜찮네요. 깔끔하고 예쁘다. 업댐이 파란색으로 나오고 아닌 건 하얀색, 그 밑에 천만 대가 빨간색, 그 밑으로는 크댐 아닌 건 흰색으로 뜨네요. 헷갈려. 그렇습니다. 예쁘네요. 아, 그리고 안 그래도 그 라콘콘 받은 게 제 채널을 봐주신 우리 라테일 유저분들 덕분이기 때문에 제가 소소하게 이벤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란에도 적어놓고 댓글창에도 적어놓을게요. 그 로얄 가서 얻은 걸로 경품 준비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